저거 이게 예뻐 보이는데 다시. 이동희님 페도라 정보 찾습니다가 굉장히 많은데 그걸 정확히 알려주는 곳이 없어. 아, 도대체 저 이동희님이 쓰는 페도라는 어딜 걸까? 바로 여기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용동TV 한동.
안녕하세요. 기영입니다.
네, 저는 요즘 티빙에서 하는 부루마블 알아요?
몰라요.
그 방송을 보는데 이동희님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중간 회차에서 조세호님이 갑자기 나옵니다. 둘이 페도라를 쓴 거 보고 저거 이게 예뻐 보이는데 다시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이동희님이 페도라를 많이 쓰시잖아요.
그쵸.
이동희님 페도라 정보 찾습니다가 굉장히 많은데 진짜 없더라고. 그걸 정확히 알려주는 곳이 없어.
저는 생각해보니까 또 얼마 전에 저는 오펜하이머를 봤거든요. 오펜하이머가 계속 쓰고 나오는 모자 중에 하나가 페도라여서 괜찮다라고 좀 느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페도라. 저거 예쁘다 하는 것들이 곧 유행이 오더라고요. 지금 좀 저희가 찍어 놓으면 좋지 않을까. 우선 남자 페도라.
꾹꾹꾹 룩일 때 무조건 좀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페도라인데 일상생활에서 많은 분들이 접하기엔 좀 힘들었을 모자긴 해요.
그쵸? 맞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페도라 쓰면 저 뭐야, 왜 이렇게 꾸몄어? 이런 게 있는데 일본에서는 이미 너무 많은 분들이 쓰고 다니고 미국에서도 페도라가 굉장히 인기 있는 모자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흔하지는 않다 보니까 한번 저희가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다 같이 페도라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가볼까요? 렛츠 용동.
렛츠 용동.
그래서 페도라 설명 한번 해주시죠.
네, 페도라, 요게 페도라죠. 기본적인 페도라고 신사 모자의 일종이고 많이 아시다시피 중절모라고도 많이 불리는데 여기 한번 꺾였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중자, 마디절, 중절모라고 불리고 있다. 특징을 가졌다고 하면은 챙이 원형으로 되어 있죠.
맞아요.
원형으로 되어 있고 여기 부분이 한번 주름이 잡혀 있죠. 모자마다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여기 띠 장식이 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여기 깃발이 있죠. 깃발이 아니라 뭐죠 이거? 깃발 장식이 있듯이 장식이 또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다.
그리고 페도라 모자의 특징이라고 하면 안에 이렇게 테이프 있는데 여기 안에 이렇게 좀 조이는 게 있어요.
네.
여기서 조여가지고 안에서 한번 잡아주는 게 큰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페도라 모자를 구매하실 때 자기 사이즈를 정확히 알고 사셔야 돼요. 머리 둘레를.
조절이 안 되니까.
네.
그 다음에 원래는 여성용 모자였지만 남성용까지 흘러들었고 예전에는 수트를 입으면 모자를 무조건 쓰는 게 약간 예의 아닌 예의였대요.
네.
그래서 옛날에는 무조건 수트업을 하고 이런 페도라 같은 모자를 쓰고 그 다음에 실내나 예의를 차릴 때는 모자를 벗는.
아, 그래요? 맞아. 그래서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썼다가 이렇게 벗는 장면이 늘 저희 눈에 기억에 남고, 마피아 사람들이 이렇게 페도라를 꼭 쓰고 다녔다고 합니다.
네, 그쵸, 그쵸. 그죠? 네. 그래서 뭐 저희 K 마피아 누가 있죠?
네.
김두한.
네네네네. 너무 많이 쓰셨죠.
김두한 님도 썼고 뭐 마이클 잭슨도 많이 썼고.
네. 그리고 페도라 하면 저희가 상징적이게 느끼는 게 이제 서부 총잡이들. 딱 페도라 쓰고 말을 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저희 이제 놈놈놈도 그렇게 페도라를 쓰고 나왔죠. 그래서 페도라는 뭐 크게 나눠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흔히 알고 있는 페도라는 펠트 소재, 울 소재로 되어 있는 게 좀 큰 특징이고, 이게 이제 점점 나아가져서 파나마 hat이라고 불리는 여름에는 쓸 수 있는 밀짚 모자 형태로도 발전이 된 게 아닐까.
페도라에 대해서 그러면 기본적으로 역사나 기본적인 이 디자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아, 도대체 저 이동희님이 쓰는 페도라는 어딜 걸까 생각했는데 바로 여기였습니다.
스텟슨이라고 하는 페도라 브랜드입니다. 웨스턴적인 걸 좀 보여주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사실 정확히는 몰라요. 스텟슨이라는 브랜드가 얼마나 유명한지 모르겠지만 근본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 페도라를 나무위키에 찾았을 때도 <laughs> 대표 사진이 여기 스텐슨 사진이었어요.
맞아요.
청바지에 리바이스, 페도라 and 스텐슨.
그래서 페도라 보시면은 지금 저처럼 각이 잡혀있지 않잖아요.
네.
이건 제가 좀 각을 잡은 거고 원래는 이렇게 거의 일자 형태로 펴져서 나옵니다. 그래서 요즘은 트렌드가 각을 잡는 것보다는 일자로 그대로 쓰는 게 좀 트렌드이긴 하죠.
그래서 여기는 가격대가 그래도 있네요. 한 250불이면 그래도 한 30만 원 정도.
네. 30만원대. 네.
그만큼 뭐 잘 만들었겠죠?
이런 거 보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자분이 이렇게 쓰신
네. 이것도 그렇고 저는 이뻤던 게 요거. 요 라인들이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여기 각을 잡는 게 되게 다양하네요, 생각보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이뻤고 좀 스트랩 교차하는 제품이 있어요.
네.
요거 딱 깔끔하게 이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입었을 때 딱 써주면 좋겠네요. 약간 러프한 남자 스타일.
예. 페도라가 왜 썼을 때 우리가 더 꾸며져 보이시는지 아세요? 여기 위에서 사람 얼굴이 할 수 없는 실루엣을 잡아주니까 여기서부터 삼각형으로 떨어지니까 얼굴도 더 작아 보이고 핏 자체가 되게 스테이블해 보이거든요.
네. 이렇게 공정이 있는데 다 손으로 하고, 네, 모형 만들 때 이렇게 스팀으로 하고,
네, 이런 또 말리고. 맞습니다. 이렇게 하는 공정이
예. 때문에 또 가격대가 나간다, 이런 말씀이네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요 모양처럼 이렇게 잡힌 페도라도 있고, 이런 약간 끈 포인트를 좀 준 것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터키석을 박은 스트랩도 있고.
네. 네. 모자만 보면 굉장히 좀 올드할 수 있지만 저는 이런 거는 트렌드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확실히 각도 좀 다르게 잡았고 썼을 때 좀 트렌드하죠.
네. 그래서 여기 룩 보이는 것처럼 더블 RL이나 그런 느낌의 옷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액세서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 배송도 배대지를 통해서 해야 될 수도 있겠지만 아, 난 근본부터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스텐슨이라는 브랜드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자 라인이랑 남자 라인이 따로 나눠져 있어요.
자기가 여자친구가 있는데 굉장히 패션에 관심이 많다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물이 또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치? 그리고 이거는 또 선물 포장도 클 거 아니야? 박스에 올 거 아니야?
그죠?
선물 줬을 때 딱 와우, 박스 뭐야?
뭐야? 근데 스텐슨이야?
그럼 나쁘지 않지.
그다음에 이제 국내 브랜드로 한번 볼까요?
국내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데가 있죠. 밀리네어 햇.
네.
여기는 진짜 몇 년째 모델분이 안 바뀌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되게 곤조가 있어요. 곤조가 상당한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절대 옷으로 안 넘어가죠. 그래서 여기도 좀 보면 스텟슨 느낌이 살짝 있죠. 페도라로서는 다양한 SKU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격대고 아까 그 스텐슨보다는 상당히 합리적이다.
좀 디자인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좀 고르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사이즈는 one size네요.
네, 머리둘레 사이즈는 밴디 테이핑 옵션 조절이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긴 하네요.
하지만 너무 크신 분들이나 너무 작으신 분들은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실측을 꼭 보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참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좀 든든한 느낌이랄까요?
네, 이쁘네요.
깃털 장석이 있고
네, 참 좋아요. 그래서 잘하고 있는 브랜드고 그리고 엄청 오래됐어요. 페도라뿐만 아니라 뭐 비니 그리고 베렛도 그렇고 굉장히 오래 끌고 가고 있는 브랜드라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니. 네.
저는 이런 브랜드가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의 근본 브랜드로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넘어가면은 개인적으로 저는 페도라 하면 이 브랜드가 굉장히 많이 떠올랐어요. 제가 20살 때도 근본이라는 브랜드로 생각을 했었던 브랜드고
그래서 이것도 보니까 미국에서 85년도에 시작된 되게 역사가 깊은 브랜드인데, 여기는 보니까 페도라 보다는 약간 좀 파나마 hat이 좀 메인인 것 같은데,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엘칸디노 hat이 사실 메인.
아, 이런 것들?
여기는 서머에 타겟이 있는 곳인데 한번 봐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광 컬러도 되게 많네요. 근데 착용샷이 좀 없어서 아쉽긴 한데,
네네 네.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렸고, 요즘 굉장히 많이 보이는 브랜드가 있어요.
여기? 케미스트리.
유니버셜 케미스트리. 저는 파나마에서 한번 샀었었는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제 페도라가 나옵니다.
울 페도라 이렇게 있죠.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오리지널적인 걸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찡이 나와요. 이거는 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 좀 별로라고 하신다면 빼고 사용하셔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네. 아쉬운 게 그냥 모자 사진만 있고 약간 착용샷이 좀 있으면 좋은데 아무래도 브랜드가 조금 소규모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맞아요.
스타일링 컷에는 좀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좀 착용을 하면 되겠죠.
맞습니다.
가격이 되게 저렴하고 깔끔해서 입문용으로 시작하기에는 참 좋을 것 같다.
네? 내가 만약에 원하는 끈이 있으면 거기 그냥 얹어서 들어가도 될 것 같고.
아, 그쵸. 이런 거는 자기가 좋아하는 끈으로 이제 커스텀을 해서 쓸 수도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군데 더 살펴보면은 Lack of Color라고 다양한 컬러, 파스텔 컬러들도 좀 존재하는 페도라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컬러. 여기는 해외인 거죠?
맞아요.
해외인데도 가격대가 괜찮네요. 네, 높진 않고 해외 배송도 될 것 같네요.
높진 않아요. 페이팔이 되면은 네,
네, 여기는 되게 심플하고 기본적인 디자인이 있는 것 같고 150불이면 한 20만 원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이런 모자 보면 너무 멋있잖아.
아무튼 모자 보시면 네.
네, 이런 것들을 모자 보시면 이런 착용샷이 있으니까 더 멋있어 보이잖아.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아까 스텟슨도 보면은 사이즈를 나눠줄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는 사이즈가
저는 그런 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근데 이걸 못 나누는 이유가, 이걸 나누기 위해선 이걸 하는 사람들도 다 그런 틀이 필요한데 사실 그렇게 하기까지 우리나라에 아직 수요가 없기 때문에 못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만약에 자기 머리가 좀 맞는 페도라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외국 브랜드 거를 찾아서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잘 맞지 않을까.
호주산 울 100% 썼는데도 한 10만 원 언더로 떨어지니까 할인되는 제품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긴 사진을 참 잘 찍네요.
이쁘죠?
네. 컬러가 진짜 많네요. 아, 네, 네.
진짜. 그래서 Lack of Color인가 봐요. 페도라를 다양하게 colorway를 낼 수 있는 건 큰 브랜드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그쵸, 그쵸.
네. 사실 국내에서는 아직 전개가 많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구매를 원하신다면 조금은 비싼 브랜드로 가보셔도 나쁘지 않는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에 한번 스텟슨을 한번 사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괜찮다, 괜찮다.
네.
네. 한번 써보시겠어요? 근데 잘 어울리셔요.
아, 이거는 제가 좀 각을 너무 빡세게 잡아놔서 너무 서부처럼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때는 좀 이게 유행이었거든요.
아, 예.
그래서 좀 약간 이렇게 미호크 느낌 아시죠? 요즘 다시 일자가 이뻐 보이더라고요. 근데 얘는 잡아놓은 거니까 어쩔 수 없고.
그죠, 그죠.
네.
저도 한번 써볼까요?
네.
아, 작네, 작아, 작아. 뭐 이런 느낌인가요?
<laughs> 너무 아저씨 같아.
오펜하이머 같아요? <laughs>
절교 혹시 가능해요? <laughs> 열받게 하지 마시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한번 페도라를 알아봤습니다.
뭐 엄청 큰 유행은 아니지만 옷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하나쯤 가지고 있는 모자이기 때문에 페도라를 알아보신다면 이 영상이 굉장히 도움됐으면 좋겠고, 모자 하나로 자신을 달라 보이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